자, 아홉 번째 랜섬 아홉 번째 라이딩 시작합니다. 으쌰, 네, 깜짝이야. <coughs> 우, 내가 왜 이쪽으로 내려왔지? 어, 어렵지 않아요. 우차, 통과. 여기도 통과. 아, 여기가, 으아, 으샤, 으, 으아, 아이고, 어허, 으차자자자, 아이고, 아이고. <coughs> 자, 오늘도 햇살이 오후에는 좀 더워진다고 하던데, 아, 지금 아, 아홉 번째 라이딩인데 몸에 좀 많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으차. 아, 이놈의 배터리를 안 챙겨가지고. 이게 여기 산이 코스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어서 아주 내 마음대로. 우샤! 아, 평소에 가던 길을 우회를 해버렸군요. 자, 여기서 가볍게 오핑! 이게 광각이어서 빠른 것이지 빠른 건 아닙니다. 어, 광각이어서 약간의 화, 화각도 있고 물건들이 나무나 이런 것들이 빨리빨리 빨리 지나니까 그래서 좀 빨라 보이는 것 뿐이에요. 빠르지 않습니다. 여기 view 좋은 거. 아, view 좋다. 아, 지금 이게 랜섬이 많이 적응이 되어 가고 있어서 누가 장갑 놓고 가셨네.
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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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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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오늘은 완전 왼쪽으로. 오! 어우, 순발력. 아, 바퀴가 슬립이 나서 미끄러졌어요. 근데 살렸습니다. 살린 게 아니라 안 넘어졌죠. 어휴. 어, 뭐 브레이크가 과도하게 잡혀도 미끄러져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. 오, 으이씨. 한 번 그러니까 두 번 더 계속 그러네. 이것들이 아주 여기가 제일 경사가 센데 순간정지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죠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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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야, 발, 발, 발. 이 다운힐 페달들은 좀 넓죠. 넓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발의 접지죠. 접지. 다 내려왔습니다. 여기 마지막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이들 학교 가는 아이들이 생겼군요. 자, 오늘도 최고입니다. 짠.